그리고 그리고 이 빨판을 자세히 보면요,
네.
이게 날카로운 이빨 같은 느낌으로 돼 있대요. 근데 이 친구는 돌문어는 지금 작아가지고 손에는 그냥 빨판처럼 느껴져 있는데, 거대한 왕 문어 같은 거 있잖아요.
아.
그런 거는 빨판도 굉장히 위험하대요. 좋아요, 구독 꾹꾹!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. 오늘 에그박사가요, 문어, 돌문어가 많이 출몰한다는 곳에 왔어요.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파도 많이 치는데요. 문어를 오늘 발견할 수 있을까요? 돌문어는요, 갯바위 근처에서 자주 볼 수가 있고요. 지금이 또 에그박사 오늘 지금이 돌문어 철이에요. 여긴 없네요. 오,
박사님 오늘 못 찾을 것 같아요.
뭐, 뭐죠?
오! 박사님, 오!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?
어, 저, 저, 잠깐만, 잠깐만. 어떻게 잡죠? 오!
뜰채, 뜰채.
뜰채, 뜰채, 뜰채. 와, 힘 엄청 세요. 와! 뜰채. 오, 와, 돌로 도망가요. 잠깐만, 잡아야 되는데.
잡아 당기세요.
안 잡혀. 미끄러워가지고. 와!
오! 어디 갔어요?
어, 색깔 바뀌었어요, 갑자기 또.
오, 진짜 문어가 있네.
이 친구 에그박사 잡으려고 했는데 엄청 미끄러워요.
와.
돌문어는요, 우와, 씨. 밑을 잡으면 안 돼요. 밑에는 엄청 날카로운 이가 있어가지고요, 위를 잡아야 돼요.
우와.
조금 전에 에그박사 발견했을 때는 까만색이었거든요. 지금은 근데 또 색깔이 바뀌었어요. 밝게 바뀌었어요. 이쪽 해안가까지 떠내려온 것 같은데
오. 박사님, 이건 뭐예요, 옆에? 막 이렇게 노란 게 나오는데요?
옆에는 물 뿜어내고 있죠 지금. 오.
숨을 쉬는 건가요?
네!
우와!
오!
오!
오! 오! 돌에 눌러졌네? 우와, 좀 올라가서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처음에 움직일 때 외계인인 줄 알았어요. 외계인. 어, 색깔이 또 바뀌어요.
오! <laughs> 박사님 팔에.
오!
<laughs> 오!
우와! 자, 이 친구를 여기 통에다가 넣어가지고 관찰해 보겠습니다.
우와. 일단은 박사님, 이게 빨판이 굉장히 강력하다고 하잖아요.
들어볼까요? 우와! 빨판 힘이 엄청 세요.
양 박사가 한번 테스트 바로 해볼게요. 들어가지고. 아, 이 친구가 힘, 힘이 아주 좋네요. 자, 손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와, 이거 안 떼지는데요? 자,
미끄덩 미끄덩.
와, 오, 오, 이거 보세요. 이거 손에 손에 붙는 거. 와, 지금, 오, 오,
그리고 그리고 이 빨판을 자세히 보면요,
네.
이게 날카로운 이빨 같은 느낌으로 돼 있대요. 근데 이 친구는 돌문어는 지금 작아가지고 손에는 그냥 빨판처럼 느껴져 있는데, 거대한 왕 문어 같은 거 있잖아요.
아,
그런 거는 빨판도 굉장히 위험하대요. 짜잔, 여기 중간에 보면은 입이 있어요. 여기 입은 또 생선 같은 거를 잡아먹을 수 있게 날카롭게 돼 있다고 합니다.
여기 중간에 이거 이거 말하는 거죠?
네, 중간에요.
오, 어휴.
그래서 여기 손 넣으면 다칠 수가 있어요. 그 문어들은 다리 하나하나에 신경이 있어가지고 제각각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.
눈은 왜 이렇게 귀엽죠?
양 박사와 같이 저기 어두운 돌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
왜?
그러면 이 친구가 다시 색깔이 변하지 않을까요?
우와! 색이 변했어.
자, 우와, 색깔 바로 변했어요 지금.
오, 오.
우와, 움직이는 거 보세요.
확실히 돌문어라 그런지 이 갯바위에 보호색이 엄청나가지고 자세하게 안 찾아봤으면 못 찾을 뻔했어요.
이 친구가 아까 막 움직이고 있었잖아요.
예예.
가만히 있었으면 그냥 돌인 줄 알았을걸요? 뭐 여덟 개의 다리를 이용해가지고 쏴!
우와.
한 번에 쏴! 오, 롱다리네요.
어디로 가는 걸까요, 박사님?
어디로 가려는 건지 아니면 먹이를 찾으러 가는 건지 숨는 건가요? 오늘 에그박사가 갯바위 근처에서 파도에 떠밀려온 돌문어 친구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